오늘도 토익스피킹 Part2의 만점을 위해서 열심히 연습하시는 분들 주목해주세요. 토익스피킹 Part2의 실용도 100%의 표현들을 가지고 왔습니다. 오늘 배울 표현들은요, 실제 시험에서 무조건 쓰게 되어 있으니까 눈 크게 뜨고 집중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영어토스하는 에이미쌤입니다. 오늘은요, Part 2에서 많은 학생들이 힘들어하는 부분을 좀 건드려 볼까 합니다. 많은 학생들이 사진을 보면 선생님 사진에서 할 말이 없어요 라고 많은 분들이 고민을 토로하시는데요. 제가 볼 땐 정말 할 말이 많은데 말이죠. 그래서 학생들에게 사진의 어느 부분을 봐야지 표현이 뽕뽕 나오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사진에서는 무조건 사람이 있게 마련입니다. 무조건 사람이 있어요. 제가 한 100번 정도 토익 스피킹을 쳐봤는데요. 사람이 아예 없던 사진은 한 번밖에 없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사진에 사람이 있으면 자동적으로 할 수 있는 표현들을 여러 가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사람에서 봐야 될 포인트는요, 총 4개가 있는데요. 눈, 손, 몸의 위치, 그리고 마지막으로 옷차림이 되겠습니다. 일단 눈을 뜨고 있으니까 뭔가를 보고 있겠죠? 오, 그러니까 looking at, looking at 이런 표현을 쓸 수 있겠습니다. 어디를 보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looking at something, looking at something 이런 표현을 쓰셔도 좋고요. 어딜 보는지 정확하게 보인다 하시는 분들은요, looking at 그 다음에 어딜 보는지 looking at a monitor, looking at a monitor, looking at a screen, looking at a screen, looking at a presenter, looking at a presenter 이런 식으로 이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눈이 있으니까 항상 쓸 수 있겠죠. 그리고 손을 보시는 거예요. 손에 뭔가를 잡고 있다거나 뭔가를 가리키고 있으면 요거를 써먹을 수 있습니다. Holding something, holding something. 뭔가 잡고 있는데 잡고 있는 게 보인다면 그 명사를 holding 다음에다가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Holding a cup, holding a pen 이런 식으로요. 만약에 남자라면 holding a pen in his hand, 여자라면 holding a pen in her hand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뭔가 잡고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가리키고 있다라고 한다면 pointing at, pointing at 쓰시면 되겠습니다. Pointing at a blackboard. 세 번째는요, 이 사람의 몸의 위치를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앉아 있는지, 서 있는지, 혹은 걷고 있는지 등등이죠. 앉아 있으면 sitting in a chair, sitting on a sofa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고요. 혹은 서 있으면 뭐 standing in a row, standing near the counter 이런 식으로요. 혹은 걷고 있으면 walking down the street, walking up the stairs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
네 번째는요, 당연히 뭔가 옷을 입고 있겠죠. 아예 누드는 없을 거니까. 아무리 못해도 수영복은 입고 있을 거예요. 그래서 wearing이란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Wearing, wearing a skirt, wearing a dress, wearing a shirt, wearing a top, wearing a blue top. 이런 식으로 굉장히 많이 쓰이는 표현이죠. 당연히 우리가 이 표현들만 연습해서는 안 됩니다. 왜냐하면 사진에서는요, key expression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굉장히 주요한 행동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사진 중앙에 악수를 하고 있다고 하면 그걸 보시고요, 악수를 하고 있다를 반드시 얘기해 주셔야지만 점수를 잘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. 항상 하는 이런 표현들만 가지고는 점수를 잘 받을 수가 없죠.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요, 사진별로 꼭 필요한 key expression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Office 사진 혹은 이런 classroom 사진, 이런 사진별로 반드시 쓰이는 key expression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플러스 제가 방금 빨리빨리 말씀드렸던 사람이 나오면 무조건 쓸 수밖에 없는 표현들은요, 밑에 description box에 자세하게 설명을 적어놨으니까요, 그걸 보시고 참고하셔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. 자, 혹시나 더 질문하실 것, 요청하실 것이 있으면 이 밑에 댓글에 꼭 남겨주시고요. 좋아요, 구독하기도 잊지 마세요. 오늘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